자, 극값을 갖는다는 뜻은 뭐예요?
부호가 바뀌는 지점이
f prime x라는 녀석의 부호의 변화가 생겼다라는 뜻인 거지. 그래서 미분을 하면 <clears throat>
이 코사인 이엑스.
됐나요?
Yes.
이거의 부호가 바뀌어야 된단 말이야. 자, 그럼 코사인 이엑스가 뭐야? 사인이 뭐야? 이걸 바꿔야지. 뭘로?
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.
일 빼기 이 사인의 제곱으로. 그러면 이제 이 차식, 사인에 대한 이 차식 형태잖아요.
네.
그래서 사인 x라는 것을 t라고 썼을 때 t가 가지는 범위는 x의 범위를 안 줬으므로
t
일에서 마이너스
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인 범위에서만 생각을 할 거다. 그러면 미분한 식이 요 있네. 마이너스 사 티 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이 플러스 k라고 쓸 수 있다 이 말이 됐고, 그럼 얘는 위로 볼록 축이 뭐죠?
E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,
이
일 아닌가?
일,
이 예? 아, 오케이.
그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우리는 일까지에 대한 값이 사인이라는 거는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거니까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. 함수값의 상황을 보면.
음,
그러면 x축이라는 것이 여기 걸리면 됩니까?
안 돼요.
안 돼요.
부호 변화가 없죠? 여기 걸린다면 부호 변화가 없죠?
안 돼.
위로 올라가도 안 되고 밑으로 올라가도 안 됩니다. 즉 여기에 값보다는 x축이 밑에 있어야 되고 여기보다는 위에 있어야 된다는 뜻이니까 이 녀석의 함수값이 양수가 돼야 되고 이 녀석의 함수값이 음수가 되어야 가운데 x축이 있어가지고 부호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뜻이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팔 플러스 이 플러스 k가 최대값인데 얘는 영보다 커야만 됩니다. 그래서 k란 마이너스 육보다 커야 된다는 뜻이고, 그 다음에 일을 넣은 값이 최소로 결정이 되는데 일을 넣으면 계산해서 마이너스 십 플러스 k인데 얘는 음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k는 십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
음,
따라서 마이너스 육보다 k는 크고 십보다 작아야만 된다.
깽깽.